자, 이번에 엘든링 5일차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제가 얼마 전에 들은 건데 제가 이미 마법학원 들어가는 지도를 얻었다고 하대요. 여기 있다. 아까 제 학원이지? 그럼 여긴 것 같은데? 저기다. 저기 숨겨져 있나? 저거 뭐야? 용이야? 진짜 용이야? 용이에요? 얘 잡아야지만 휘성열쇠 얻을 수 있는 거야? 와! 오, 쉣! 네가 휘성열쇠 그거 가지고 있니? 어! 야, 넓은 데서 싸우자. 이리 와. 어! 뭔가 불안한데? 와! 저 새끼 빔을 쏘네? 야, 드래곤이면 브레스를 쏴야지 빔을 쏘냐? 이야, 역시 드래곤이랑 맞싸는 개재밌네. <laughs> 오! 내가 피 안 달았어. 토렌트 좀만 더 버텨줘! 오! 오, 쉣, 오, 쉣, 오! 와! 아, 여기서 죽네. 응, 나 거기 없어. 아차! 아차! 오! 괜찮아. 한 대! 그렇지! 우후! 이거죠? 여기 있구나, 휘성열쇠가. 이야, 여기 있었다. 위히! 오, 열쇠! 호수의 리에니에. 풍경 좋고 승강기. 이야, 씨, 승강기 겁나 크네. 올라가는 거구나. 우후! 엘든링이 이것저것 겁나 숨겨놔. 오, 잡아댔어요. 오, 와, 쉣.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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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후! 아차! 어딜! 계속! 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공격을 해. 싸가지 없게. 아차! 후후! 도망, 도망. 아, 뭐야! 안아줘요! 안아줘요! 뭐야, 마력을 뺏어가네? 뭐가 움직이는데?
이야, 개쩐다. 우와, 여기 탈 수도 있네? 아이, 괜찮아요. 아차! 고생 좀 할 줄 알았는데 바로 찾. 아, 원래 이게 맞아요. 하, 나의 길찾기 능력. <laughs> 보스 같은 게 있다는 말 같은데. 아차! 후! 안녕. 뭐야, 두 명이었어? 어, 그렇구나. 어, 아파. 그만 써, 새끼야. 어, 책으로 때리네? <laughs> 야, 얘네들 책으로 때려요. 우와, 미친놈들. 살금 살금살금 몰래 다가가서 3명. 하차! 우후! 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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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미친놈들 보소? 에이. 아, 진짜 에이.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나 살살 해줄 거지? 그치, 나 살살 해줄 거지? 나 지금 마나도 없고 뭣도 없는데. 라다곤의 붉은 늑대. 와, 뭐야, 뭐야, 뭐야! 왜 마법을 써! 마법을 써, 왜! 아! 와! 어! 뭐야, 저거! 와! <laughs> 와, 씨! 왜 이렇게 빨라요? 댕댕이가 그냥 댕댕이가 아닌데? Hey, come on. 이번만큼은 깨버리겠다. 아차! 아씨, 맞아버리네. 어! 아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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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안 맞으려고 했는데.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짜! 깼다! 오! 어딜 감히! 오! 컷! 자, 가봅시다. 강한 이 사냥개. 니들 다 뒤졌어, 씨. 나 이거 강화해서 왔다. 헉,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와, 님 뭐예요? 와, 데미지 안 들어가. 와, 쉣! 저 뭐야? 끌어당긴다고? 어차! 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와, 씨, 저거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나 죽어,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안아줘요, 창시자. <laughs> 어차! 한 번 더 할 거지? 그럴 줄 알았다, 새끼야. 아차! 아, 컷! 오! 와, 사냥개! 야, 사냥개 개 좋아! <laughs> 야, 씨, 낙사당하기 딱 좋네? 어! 이나버 함정이 있다고? 와, 씨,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뭐야? 어? 저거 어떻게 피해? 뭐야, 너 왜 싸워? 아, 쟤? 어! 님 누구예요? 아씨, 만화 물약도 없는데. 님 누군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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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어! 어! 아차! 아! 아, 뭐, 너도 먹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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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도 먹어? 와! 저 미친놈, 와, 짭도 하네? 쟤 뭐하는 놈이에요, 도대체? 앞잡도 해? 아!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laughs> 이 새끼 뒤졌다 진짜로. <laughs> 두고 보자. 내가 웬만하면 마법으로 안 가는데 넌 진짜 마법으로 가야겠다. 넌 안 되겠다. <laughs> 응? 어! 응, 와봐. 어쨌든 피맛이지 그러고 보니까. <laughs> 니가 나보다 많을까? <laughs> 니가 나보다 많을까? <laughs> 와봐 새끼야. <laughs> 와보란게요? 너 피 없지? <laughs> 와보시라고. 어? <laughs> 이게 바로 뉴비의 꼼수다 새끼야. <laughs> 아, 보스 같아. 보스 맞아요? 응. 도서관. 아, 그래요? 왕! 장모님! 이야, 풍경 봐라. 난 이런 도서관 같은 분위기 너무 좋아해. 제가 책을 좋아하거든요. 우왕! 누구야? 예쁘다. 잠시만. 예쁘다는 거 취소. 겁나 무서운데? 그렇게 다가오지 말아주세요. 겁나 무서워요. 뭐야, 위에 누구 있어? 아, 장모님!
Hush, little Calva.
야, 근데 확실히 예뻐. 레날라가.
I'll soon birth thee anew, a sweeting fresh and pure.
와, 개 예쁘다 진짜. 이야, 씨. 근데 레날라도 데미갓인가?
뭐야? 뭘 던진 거야? 야, 이 새끼야. 아, 공격을 못하는데? 아, 와, 불 뿜어! 불 뿜어! 불 뿜는다고! 불 뿜어! 뭐야, 얘네를 죽이면 되나? 넌 또 뭐야? 아, 쉣! 아, 잠만! 아, 노래하는 애들 없어야 되나? 이 미친놈들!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잡지마, 잡지마, 잡지 말라고! 아! 아, 지금이 공격 타이밍인가 보구나. 약한데? 피가 약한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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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오! 저거 맞으면 큰일 나겠다. 어! 어! 어!
Comes.
그만해, 새끼야! 또 누구야?
Time to be born anew.
또 누구야? 또 누구야? 어딨어? 저기 있다. 뭐야, 왜 얘는 왜 떨어졌냐? 어! 아, 제발. 아차! 하지마, 하지마. 아! 아! 뭔가를 쏘는데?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렇지! 장모님 미안해요. 정신 좀 차려요. 뭐야, 이거 끝이야? 너무 쉬운데? 아니지. 2패 있지 바로. 내가 장모님 정신 차리게 해준 건가? 끝이야? 아, 2패 있구나.
Ah, my beloved.
잠시만, 이거 이러면 제가 쓰레기가 된 것 같지 않아요?
Have no fear. I will hold thee.
어, 뭐야.
Patience.
이러면 내가 쓰레기 된 것처럼 생겼잖아. 그렇게 나오시면 어떡해요? 그럼 내가 쓰레기 된 것처럼 내가 쓰레기가 됐잖아. <laughs> 아, 아니야. 난 쓰레기 아니야. 정신 차리게 도와준 것뿐이야. 근데 저거 뭐야, 불길한데?
Upon my name as Ranni the Witch.
라니?
Mother's rich slumber shall not be disturbed by thee.
아, 애랑 다시 싸우는 거야?
Foul trespasser. Send word far and wide
<gasps> 야, 근데 가지 개지린다. 나 이런 거 좋아해. 제인이요. 아, 내가 쓰레기 맞아. <laughs>
of the last queen of Caria, Rennala of the Full Moon.
야!
야, 개멋있다. <laughs> 야, 이거, 야, 연출 봐라.
And the majesty of the night she conjureth.
야, 연출이 진짜 미쳤다. 뭔데, 뭔가 불리한데? 와, 레이저 쏘네? 잠시만. 뭐야, 저것도? 저건 또 뭐야? 뭐야, 뭔데? 불안한데? 와! 와! 야, 멋있어. 겁나 멋있어. 야! 개 예쁘다. 유도야? 와! 와! 나 피 없는데. 나 물, 아! 어! 어! 와! 이거, 어! 와! 접근을 어떻게 하지? 접근 못할 것 같은데? 어! 와!
Lieth under my knee.
<gasps> 접근을 못하겠다, 저거! 야! 와! <laughs> 개빡세다. 후. 아, 딜 준수하구만? 장모님 미안해요. <laughs> 미안한데 어쩔 수가 없어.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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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아! 어! 어! 딜. 어! 어! 아, 또 소환하네. 잠시만. 와, 또 저거. 아, 강아지를 소환하는구나. 저거 소환하는 힘든데.
아니 장모님, 아, 나 힘들어요. 이러면 나 힘들어. 어, 쉣.
Oathsworn dragon.
용이다. 아, 됐다.
Run.
오!
My
마지막까지 때리고 하네 저 용식기 저거. 씨. 컷!
leave thy night to me.
너의 밤을 가렴. 아따 장모님 힘들었어요. 태어나지 않은 자의 거대한 룬. 오호. 단서. 뭔데요? 뭔데? 뭔데? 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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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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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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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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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뭔데? 뭔데? 니 뭔데? 진짜 뭔데? 길 어디야? 길 어디야? 나 또 정체도 못 봤어. 뭐하냐 쟤? 뭐야 쟤? 싸가지 없는 새끼가? 너 여기 못 오지? 너 여기 못 오지? 씨. 하차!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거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잠시만, 잠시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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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laughs> 아, 도망가려고 했는데. 아, 도망가려고 했는데. 아, 잡혀버렸어. <laughs> 아, 여기 또 어디야? 내 룬은? 뭐예요? 나 갈래요. 나 갈래. 아, 축복이다. 이제 갈 수 있나? 아, 갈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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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도망쳤다. 난 살았어. 난 살았다고. 나는 생존했어.